扉を開けると果実の香りがするのだ。
다운. 새벽 다섯 시 기상. 음. 얼마 전에 제가 만년필도 하나 구매했어요. 쿠팡에서 싼 거를 구매했는데 처음부터 비싼 거 사긴 그러니까 필감이 너무 좋아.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싶달까? 저는 키보드도 타자감 좋은 키보드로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막 쉬고 싶어도 편집하고 막 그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일기를 써볼게요.
헤헤. 낯설 보면서 먹어야지. 샴사비 이포 요거트 디카페인.
솔로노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가 통통 튀고
좋은데 저는 제 생각에는 상철 정숙이 약간 되게 궁금하면서 더 위태위태한 느낌이 있어요.
아, 하고 정말 무공해 유기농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맞아.
그리고 저희 제작진 지난주에 아, 내림의 자전거를 타고 유행했었거든요.
네.
예, 많은 분들이 따라가셨는데 오늘 그분들의 데이트가 어떨지 보세요.
미래의 와이프 이 십 초 어. 아니죠. 무슨 그런 그런 소리 합니까?
제가 너무 빨리 먹었는데 그냥 천천히 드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치마에 좋아하는 가디건에 머리는 내추럴하게 했습니다. 오늘은 해방촌 갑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아주 또 왔다. 이쁘면 장땡이 형도 있지. 너 빵언니 뭐 먹고 싶은데 쑥이랑?
나 안 생각 안 했는데? 쑥만 생각했지.
생각 안 해봤어? 쑥.
아, 바싹 잠깐 하거나 아니면 빵을 진짜 조금 줄이고 운동.
두부강정볼 아주렛 서비스로 주셨어요. 궁금했구나.
음,
이제
요런 느낌 있어?
응.
좋은데?
비건들이 먹기 좋은 에그 맛.
음,
맛있게 드세요. 먼저 이거 먼저 먹어보자. 아하하. 보수 너무 좋아.
나도 안 가져.
어때?
그러니까 막 싫어하진 않는데 뭐지?
찾아봤으면 안 돼? 또 시키기 잘했네.
떠나서 넌 인프제 기질이 다분해.
뭔데? 나 잘 몰라.
내 주변에 인프, 인프제가 있거든. 완전 인프제. 남자 인프제.
아, 안녕하세요. 피스타치오 쑥. 그녀의 열정. <laughs> 난 이러고 끝인데.
됐어. 아는 맛 그대로? 네, 살짝. 괜찮은데?
괜찮았어? 음, 다행이구만요.
그, 여기 쑥 쉐이크
음.
진하게 농축해서 먹는 느낌이야.
음. 음, 맛있다. 팥, 팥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맛있다. 응. 뜨아랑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음.
뭔 느낌인지 알겠어. 응. 원래 그런 거 전혀 안 올렸던데. 나미 언니 만났어요. 땅콩 서비스로 주셔. 시눈. 여러분 어때요? 이게 제일 갖고 싶었던 옷이거든요? 이쁘다. 위에 가디건 걸쳐도 이쁠 것 같은데 가져와 봐야겠다. 음. 빨간색 입으면 너무 세다. 다른 색깔 가져와 봐야지. 이게 아이보리 어때요? 어, 나 팔 긴데? 이거는 회색. 아, 고민이구만. 히히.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고 산책하고 밥 먹고 아침밥 먹고 일하고 작업하고 이러다가 점심을 시켰거든요. 녹녹이라는 저희 동탄의 유일한 비건 브런치 카페가 있는데 거기서 주문했어요. 파니니가 먹고 싶어서. 저희 집 물개. 캐리어 새로 샀어요. 짐도 싸야 되는데 옷 정리도 해야 되는데. 히히. 맛있겠죠? 이거 새송 아보 파니니랑 비건 리코타 치즈 샐러드. 맛있겠다. 샤미샤미. 여기 샐러드가 진짜 짱맛돌이에요. 아니, 이게 리코타 치즈. 음, 음, 좀 덜어 먹어야겠다, 엄마 거. 음, 고소해라. 파니니 식기 전에 먹어야 돼. 맛있겠다. 이거 맛없으면은 유죄임. 음, 음. 찰떡. 좀 덜 바삭해요. 음.
어제 미팅 가서 이것도 사왔거든요. 미팅 갔다가 연어랩 같이 먹으면 맛있을 듯. 음, 맛있다 이거. 제가 기대했던 파니랑 조금 달라서 좀 아쉬운 느낌?
헤헤. 문구점. 요거트도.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편집 다 했다.
친구끼리 대화하는 느낌이고
이제 유정 씨한테 지지.
문자로 대화하는 느낌 좋아. 좋다 좋다.
근데 흔들린다고 해도 유정 씨는 자기 이성을 붙잡을 것 같아. 응.
와, 고등어 찜, 봄나물 삼총사. 진짜 봄나물 너무 맛있어. 봄이다.
먹겠습니다.
이게 이게
유채?
이게 취나물.
아니, 다 맛있던데.
이게 취나물, 이게 유채나물.
아니, 맛이 다 달라.
이게 달아. 유채나물 처음 먹어봤거든?
응.
엄청 달다.
아니, 이거는 뭔데?
세발나물.
아니, 세발나물도 맛있고 다 맛있어 그냥. 팔아도 될 정도야.
음. 음.
이거 먹어, 새끼, 새끼, 괜찮아. 유치원하면 한 번씩 해먹어야겠다.
음. 음.
어우.
헤헤. 처갓집. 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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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엄마, 아빠 먹, 먹을게, 이제.
음.
먹어, 옆에 있을게.
음. 양념은 너무 바삭해.
떡볶이네. 처갓집 맛있네.
음.
안 먹을게. 음, 여기 맛있다.
오랜만에 우리 처음 먹지 않아?
처갓집 옛날에 유명했지. 근데 그 이제 이것도 정통인데 오래됐는데 다른 거 시켰는데 나, 나타나면서 교촌치킨, 어?
응.
그다음 비에이치엔 시키면서 이제 이게 없어졌는데 이게 많이 그래도 맛있다.
그러니까. 음.
역시. 역시 맛있어.
튀김옷 짱 맛있는데?
음, 보들보들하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나 처음 이렇게 멋있는 치킨 처음 먹어봐.
난 교촌이 나올 때 난 그 교촌 간장 양념이 맛있었어. 이거 오리지널 이런 게.
응.
이게 약간 변형된 거다, 이거 양념이.
꿍하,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고 아침에 밥 먹고 운동 갔다가 이렇게 옷 입고 나갑니다. 엄마 운동 가요. 이 머리가 아직 익숙지 않아. 응. 머리만.
거의 감성, 감, 약간, 음, 그게 제일 딱 예쁜 화면으로 나오는 거니까.
<laughs> 집에서 찍고 막. 응, 맞아. 네, 오늘 너 찍어주려고 디카도 가져왔는데?
진짜?
이거 귀엽지?
내가 이거 인스타로만 보던 그거잖아.
내가 오늘 너 찍어주려고. 많이 찍어줄게.
나 찍어주는 거 너무 좋은데.
이게 좀 잘 나와.
진짜?
응, 이거 봐봐.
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맞아.
월남쌈이랑 튀김도 간을 약하게 해서 달래장이랑 같이 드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푸짐해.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 어, 진짜 누가 차려주기만 한다면.
진짜 너무 예쁜데?
이거, 이거, 이거 먹어, 너도.
응, 언니도 이거 먹어. 배고프다.
이거 월남쌈 하나 먹어.
응, 고마워.
扉を開けると果実の香りがするの。たくさんの愛を含んで迎えてくれるわ。こんな世界が夢なんて辛く寂しい時だけ飛んでゆける。
아니야.
진짜로.
아니야. 나 받을 줄 몰랐는데. 아, 나 진짜, 나 처음 받아봐.
처음 받은 거 아니야? 진짜? 인생 처음?
나 맨날, 나 진짜 인생 처음이야.
어, 어떡해.
진짜. 어떡해?
귀여워.
너무 고맙잖아. 나 영광이야.
네, 맞아.
어떡해.
진짜?
나 너무 영광이야.
아니, 내가 더 고맙네. 완전. 이렇게 말해주니까.
지연이. 어떡해. 나 뜯어봐도 돼?
幸せ噛みし
와. 어머, 진짜 언니, 나 언니 청첩장 같아.
그치?
一つまばたき
난 그거 볼 때마다 우울하더라니까.
<laughs> 나 이거 읽어도 돼, 지금? 웅변. 저를 바라보겠습니다.
애써 흐린 눈.
누구세요?
아, 제가 그린 거.
어, 그런 것 같더라.
응, 그린이랑 같이.
진짜 능력자셔.
내가 계속 오빠가 처음 딱 그린 거 보여주고서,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수정.
아니, 안 돼. 응.
어, 안 돼, 이러고.
나도 나중에 여기 나 꾸미.
あなたに降り注ぐ朝日になって日の出とともに願うあなたの未来を。
저녁 산모니표 토마토 스프, 돌나무 샐러드, 전도 먹을 거예요.
다음 미나리, 미나리 전 하겠어.
미나리전, 나 미나리전 생각하면서 왔어.
그래? 스프는?
스프는 이든. 음, 맛있어.
아, 야, 돌나무 샐러드 미쳤는데? 너무 예쁜데? 어? 봄, 봄 샐러드. 진짜 그 돌나무를 먹을 일이 없잖아.
돌나무 샐러드. 지금까지 스프 중에 제일 맛있어.
양을 너무 조금 하려고 했더니 또 저렇게 많아졌네.
미나리전. 음. 음. 봄의 맛.
음.
음.
너무 맛있어.
고소해.
아, 맛있어.
음. 음, 맛있다. 향이.
음, 음. 알아, 엄마 해봤, 먹어봤어. 음, 봄의 맛.
퍼지지? 응.
미나리전.
미나리전 나 처음 먹어본다.
음. 뭐야, 얘 무슨 맛이냐?
맛있지?
음. 무슨 맛?
비건 쿠키.
음, 근데 흐른다. 먹을 때마다 이렇게.
고소하지 않아?
음, 고소해.
아무것도 안 해.
적당히 달다.
응?
적당히 달아.
술 안 먹어?
흐르니까.